이더리움도 마찬가지 2600에서 2400까지 여기에서 이제 다 담았고요. 담을 만큼 담았어요. 이 구간을 코인스터디는 여기처럼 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빠질 수도 있어요. 빠질 수도 있는데 빠지더라도 괜찮아요. 만약에 여기까지 빠지면 여기서는 1800에서 1600 구간까지 가면은 이때까지 모은 원화 채굴한 걸로 여기서 또 담은 건 괜찮겠지만 저는 여기까지는 내려갈 가능성이 없거나 매우 낮다라고 보고 있고, 뭐 요쯤 어딘가 아니면 한 번 더 내린 요 정도 어딘가에서 마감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서 추매를 받은 것도 매우 잘했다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내려가더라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타점이잖아요. 요것도 하락장에 여기서부터 시작한 하락장의 시작이 아니라 비트와 마찬가지로 상승 중에 쉬어가는, 상승 중에 쉬어가는, 상승 중에 쉬어가는 구간으로 보는 거예요. 뭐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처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상승이 아직 안 나왔다. 그러니까 시즌 종료를 논하거나 하락장을 논하기에는 그럴 가능성이 없진 않겠지만 모든 데이터가 아니라는데 도대체 어떤 걸 근거로지? 시즌 종료나 하락장을 논하는 분들의 근거는 보통 그거거든요. 여기서의 모습이랑 여기서의 모습이 좀 비슷하다. 프랙탈. 아니면은 엘리어트 파동. 엘리어트 파동으로 자 여기서부터 시작한 게 뭐 1, 2, 3, 4, 5가 끝났다. 여기서부터 시작한 게 뭐 1, 2, 3, 4, 5가 끝났다. 여기부터 시작한 게 1, 2, 3, 4, 5가 끝났다. 그럼 이제 떨어질 거다. 뭐 이렇게 보통은 그렇게 보는데 방금 말씀드린 게 파동이랑 프랙탈이잖아요. 이거랑 뭘 비교할 거냐면 데이터랑 on-chain 지표 이렇게 비교했을 때 정확도가 뭐가 더 높냐라고 보면 한 9대 1 정도로 얘가 높은 것 같아요. 이거를 믿을래 이거를 믿을래 라고 하면 9대 1 정도의 신뢰도로 저는 이거를 믿을 거예요. 얘네는 보조수단이에요. 시나리오나 타점을 정하는 보조수단인 거고, 얘네는 뭐냐면 진짜 메인 수단이에요. 인사이트를 점검하고 현재 시장의 흐름을 예측하고 흐름을 분석하고, 그러니까 이게 메인이고 이게 보조예요. 근데 여기에 매몰돼서 1, 2, 3, 4, 5, 1, 2, 3, 4, 5만 하고 있으니까 전체 흐름을 못 보는 거예요. 데이터가 어떤지 잘 안 보이는 거고. 물론 제 이야기에 이견이 있으시다면 그것도 존중합니다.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기똥차게 분석을 잘 하시는 엘리어트가 환생하셔가지고 이거 보니까 이거는 하락인데 뭐 이렇게 하면은 그분 말씀 맞겠죠, 그럼. <laughs>